그래서 스튜어크 Student Network System이라고 스스로 이름을 붙였고 또 ICT는 더 심합니다. <laughs> 예, ICT 아시는 것처럼 이게 왜 화면이 자꾸 뜨나? ICT란 information 어쩌고 저쩌고죠. 근데 그것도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야. 나에게는 아이들과 커뮤니케이션하는 tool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걸 기계로 기술로 보지 않고 제 삶의 일부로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아이들과 소통을 더욱 왕성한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, 또 SNS에 아 나는 좀 기술이 좀 부족한 것 같아 이런 선생님들, 혹은 쓰기는 썼는데 수업과 수업에 쓰지 않으신 분들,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연수의 내용은 카페 빅인데 저는 굳이 네이버 카페를 추천을 합니다. 왜 네이버 카페를 추천하느냐면 첫 번째, 자, 1번 퀴즈예요. 제가 다들 오프라인 강의를 하면 더 신나게 재미나게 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<laughs> 제가 이런 상품을 드린다, 그지? 응? 자, 네이버 카페의 최고 장점은 뭐냐? 뭐가 간단하다? 개설, 가입, 편집. 자, 정답을 맞추면 이게 싹 해서 상품을 보내드리면 좋겠는데, 네, 접수 아닙니다. 공유 이 간단 아니고, 자, 여기 선생님들 이 주소를 옆에다가 다시 한번 복사를 해드릴까? 여기 KET21인데, 아이고, 여기 네이버 카페 복붙 아니고요. 정답은 여기 이미 공개가 되어 있어요. 잘 보세요, 선생님들. 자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유로 시작합니다. 초성 퀴즈. 이한나 선생님 거의 맞추셨어. 아, 정답입니다. 정블리 선생님이 정답을 맞추셨어요. URL이 간단해요. 이게.